여러분, 대통령의 중요한 결정들, 과연 누구의 머리에서 나올까요? 사실 그 뒤에는 보이지 않는 핵심 그룹이 있습니다. 바로 대통령실의 진짜 컨트롤 타워, 수보회의인데요. 오늘 저랑 같이 이 수보회의가 도대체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시죠. 생각해보세요. 대통령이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결정을 내리잖아요. 근데 그게 다 혼자서 하는 걸까요? 절대 아니죠. 그럼 대체 누가 가장 가까이에서 대통령의 생각에 영향을 주는 걸까요? 오늘 바로 그 궁금증을 풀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런 순서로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수보회의가 뭔지 기본 개념부터 잡고요. 그 다음엔 국정, 경제사회, 그리고 미래와 소통을 담당하는 핵심 멤버들을 한 명 한 명 만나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그래서 이 회의가 왜 그렇게 중요한 건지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순서로 도대체 이 사람들이 모이는 수보회라는 게 뭔지 그 개념부터 확실하게 잡고 가야겠죠? 네, 수보회의. 이게 뭐의 줄임말이냐면 바로 수석보좌관회의입니다. 말 그대로 대통령을 가장 가까이서 보좌하는 수석들이 전부 모이는 회의인 거죠. 그러니까 국정 전반을 조율하는 뭐랄까 대통령실의 진짜 두뇌이자 컨트롤 타워라고 보시면 딱 맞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선수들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첫 번째 그룹은요, 거대한 정부라는 기계가 삐걱거리지 않고 잘 돌아가게 기름칠하는 역할, 바로 국정운영의 핵심 조정자들입니다. 바로 이 세 사람이 국정운영의 삼각편대를 이룬다고 보시면 돼요. 먼저 우상호 정무수석이 국회랑 정당들을 상대하면서 정치의 판을 짜고요. 동시에 봉욱 민정수석은 바깥에선 국민들 목소리를 듣고 안에선 공직자들 기강을 잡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성주 인사수석이 이 모든 일을 해낼 사람을 찾아 앉히는 겁니다. 이 세 바퀴가 착착 맞물려 돌아가면서 대통령실과 국회 그리고 정부를 하나로 연결하는 거라고 할 수 있죠. 자, 다음 그룹으로 가볼까요? 이 사람들은 정말 우리 삶과 직결되는 일을 하는 분들입니다. 국가 경제의 큰 그림을 그리고 우리 사회의 틀을 만드는 말 그대로 설계자들이죠. 여러분의 지갑 사정부터 아이들 교육 문제까지 이분들 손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먼저 대한민국의 경제를 책임지는 사령탑 하준경 경제성장수석입니다. 이분이 하는 일을 보면요, 나라 전체의 경제 방향을 정하는 건 기본이고요. 반도체 같은 핵심 산업 전략, 또 어디에 도로를 놓을지 같은 국토계획까지, 와, 정말 대한민국의 현재와 미래 먹거리가 이분 머릿속에서 나온다고 해도 될 정도예요. 어마어마한 자리죠, 정말. 그리고 경제만큼이나 중요한 게 바로 우리 삶의 질이잖아요. 그 부분을 책임지는 분이 바로 문진영 사회수석입니다.
우리가 아플 때 가는 병원, 아이들 교육 문제, 그리고 정말 중요한 일자리 문제까지 이렇게 우리 살갗에 와닿는 정책들이 전부 이분의 손을 거쳐서 대통령에게 올라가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그룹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이 팀은 대통령의 귀와 입, 그리고 미래를 보는 눈이 되어주는 사람들이에요. 즉, 국민의 목소리를 듣고 대통령의 생각을 전하고 나아가 국가의 미래를 그리는 바로 소통과 비전의 팀이죠. 이 세 사람의 역할이 정말 재미있게 연결돼요. 한번 보세요. 먼저 일 단계, 전성환 수석이 국민의 목소리를 열심히 듣습니다. 그 다음 이 단계, 이규현 수석이 그를 바탕으로 대통령의 정책을 국민에게 잘 알리죠. 그리고 마지막 삼 단계, 하정우 수석이 에이아이나 기후변화 같은 미래의 큰 문제들을 대비해서 국가의 미래를 기획하는 겁니다. 어때요? 듣고 알리고 준비하고 이 삼박자가 딱 맞으면서 국정이 순조롭게 굴러가는 거죠. 정말 멋진 시스템 아닌가요? 자, 지금까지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한 명씩 다 만나봤습니다. 이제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을 한번 맞춰볼 시간이에요. 이 사람들이 다 모이는 수보회의가 왜 국정 운영의 심장이라고 불리는지 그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회의가 도대체 왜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그냥 뭐 여러 수석들 모여서 하는 많은 회의 중 하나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 여기가 바로 국정 운영의 심장부인지 그 이유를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수보회의가 중요한 이유는요, 딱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모든 정보가 이곳으로 모였다가 퍼져나가는 신경중추 역할을 하고요. 둘째, 우리나라 경제와 사회정책의 방향키를 쥐고 있는 정착 엔진입니다. 셋째, 대통령이 올바른 결정을 내리도록 돕는 나침반이 되어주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중요한 역할일 텐데요. 바로 대통령과 우리 국민을 이어주는 연결고리라는 점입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의 성공적인 국정 운영은 바로 이 수보회의에 앉아있는 사람들의 어깨에 달려있다는 거죠. 이들이야말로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대한민국이라는 거대한 배를 움직이는 진짜 핵심 조종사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